저희는 bAIkery이고요. 조송희, 오원진, 장혜선, 최정인 이 팀이고요. 스마트사운드와 함께 의료 사운드 데이터를 가지고 질병을 분류하는 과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먼저 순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다루게 된 사운드는 사실 아이펠에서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좀 생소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사운드 데이터를 처리하는 과정에 대해서 네, 모델 input으로 사운드 데이터를 사용할 때 처리되는 과정을 저희 과업과 관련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릴 코드 부분은 baseline 코드와 baseline 코드를 바탕으로 작성된 과업과 추가 과업 구현 과정인데 이 부분은 논문에서 소개된 기법을 중심으로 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의 목표는 주어진 호흡음 dataset을 사용해서 질병을 분류하는 모델의 성능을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과업으로는 호흡 주기를 정상인 클래스나 비정상인 클래스로 분류하는 것이었는데요. 비정상인 클래스로는 수포음 클래스, 천명음 클래스, 그리고 수포음이나 천명음 둘 다가 들어가 있는 경우로 분류를 하게 되었어요. 이때 이 수포음이나 천명음이 뭐냐? 수포음과 천명음은 호흡기 질환 유무를 진단할 때 가치 있는 정보예요. 그리고 이게 저희에게 주어진 dataset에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ICBHI dataset, 이게 이제 저희가 사용한 것인데 이것은 호흡기 질환과 관련해서 공공에서 쓸 수 있는 가장 큰 dataset라고 해요. 이제 저희가 그 사운드나 의료 둘 다 대부분 조원들한테는 낯설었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dataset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려고 했습니다. Dataset 이야기가 나와서 raw sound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정희님 혹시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틀 건데 사운드가 많이 커서 다들 마음의 준비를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사운드입니다.
<laughs> 네, 약간 오해받기 좋은 사운드라 <laughs> 아무튼 이러한 사운드는 네, 아날로그 상태에서 청진기를 통해서 디지털로 변환이 되겠죠. 그리고 이게 파형 이미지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거를 좀 더 deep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오디오는 어떤 물체가 진동을 하면서 발생을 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목소리 같은 경우에는 공기 분자가 진동을 하면서 발생을 해요. 그러니까 매질인 공기 분자가 얼마나 크게 흔들렸는지에 따라서 형성되는 이러한 공기압의 진폭이 waveform의 형태를 띠게 돼서 저희가 이거를 그래프로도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이런 사운드를 저희가 이제 이미지 형태로도 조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디오는 sequential하고 time dependent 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타임이 stationary 하다는 가정이 가능해지는 이 아주 짧은 구간이 있다고 보고 신호를 일반적으로 쪼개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windowing 또는 fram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구간은 보통 25ms 정도를 길이로 잡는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자르게 되면 그 구간의 경계인 양 끝이 툭툭 끊기게 되죠. 그러면은 이게 자연 상태와는 다르게 불연속해지고 실제 신호와는 달라지게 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windowing이 신호 특성에 주는 영향을 최소화를 하기 위해서 양 경계값을 0으로 수렴을 시키는 window function을 각 프레임마다, 각 구간마다 곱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푸리에 변환을 적용을 해서 스펙트럼을 구합니다. 푸리에 변환이란 게 뭐냐면 신호를 주파수 성분으로 변환을 하는 알고리즘인데요. 사운드 신호에 푸리에 변환을 적용을 하면 각 진동수 성분이 그 음성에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좀 어려운 소리인데 왼쪽 위에 그림을 보시면은 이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듣는 소리의 주파수 그림이 빨간색 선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은 뒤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주파수가 섞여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푸리에 변환을 거치게 되면은 이 로우 사운드가 주파수 대역별로 분리가 돼요. 그래서 이 음성 신호에 저음이 얼마가 있고 고음이 얼마나 있는지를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디오 신호는 시간에 따른 음압의 표현, 그러니까 time domain의 표현인데 여기에서 <laughs> 푸리에 변환을 수행을 하면 주파수에 따른 음압의 표현, 그러니까 주파수 도메인 이 X축으로 나타나는 주파수 영역의 표현이 가능해지고 그것이 스펙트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펙트럼에 이제 mel filter bank라는 걸 적용을 해요. 그러면 이제 mel 스펙트럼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우선 mel filter bank는 뭐냐면 사람의 이 청각기관이 저음에서 주파수 변화에 민감하고 고음에서는 주파수의 변화에 덜 민감하다고 해요. 그러한 특징을 반영한 필터들이고 네, 이 과정을 통해서 얻은 이 mel spectrogram은 spectrogram보다 크기가 작기도 해서 학습 속도 등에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mel feature extraction은 이 소리가 가진 고유한 특징을 추출하는 대표적인 방식이에요. 그래서 저 왜 이렇게 울죠? <laughs> 목소리가 막 떨리네요. <laughs> 네. librosa의 mel spectrogram은 wave file을 이미지화하는 함수로 이것을 간단하게 구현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특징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스펙트럼을 분리하기 위해서 역푸리에 변환과 로그를 취해 주기도 해요. 이렇게 여러 가지 수학적인 처리나 알고리즘을 통해서 저희는 사운드 데이터를 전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는데요. 먼저 dataset에 함께 제공이 되었던 텍스트 파일, 그러니까 이 labeling 정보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불러옵니다. 그리고 웨이브 파일을 불러오는데요. 이때는 librosa라고 해서 그 오디오 파일 같은 신호 처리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네, 쉽고 강력해서 많이 사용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이걸 통해서 불러왔고, 네, 일단은 테스트로 3개의 샘플로 원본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하는데요. 앞서 불러온 데이터 프레임으로 막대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왼쪽은 task 1의 분류 기준인 질병 이름별 클래스 분포이고요. 오른쪽은 추가 과업의 분류 기준인 crackle과 wheeze의 클래스 분포입니다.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은 normal class가 지금 53%의 비율을 차지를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Class balancing 처리가 필요한 거죠. 네, 이렇게 의료 데이터 같은 경우는 데이터 imbalance가 심한 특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imbalance를 잡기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Concatenation based augmentation이라는 것을 적용을 하였고요. 그리고 train test split을 하고 난 다음에 이 train set에다가 웨이브 형태의 데이터에 두 번째 augmentation을 하였고 이제 마찬가지로 train 데이터에다가 이것을 이미지 형태로 한 번 더 augmentation을 하였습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차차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이 plot은 라벨 데이터로 그 호흡이 끝나는 시점에서 시작하는 지점을 빼서 그 환자당 호흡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를 그 분포를 산점도 그리고 box plot으로 나타내 본 거예요. 분석 결과를 참고해서 호흡 주기는 7초로 지정을 하기로 하였고요. 이렇게 정해진 한 호흡 주기에 맞춰서 데이터를 잘랐습니다. 네, 웨이브 파일을 start 시점과 end 시점에 맞게 잘라줬고요. 네, 그 raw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과정을 이제 방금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이후로는 그 전처리한 데이터를 zero padding을 해서 모델에 들어갈 인풋의 shape을 맞추어 주었어요. 이때 길이는 관련된 논문을 참고해서 7초로 통일해 주었고 그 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class balancing을 맞추고 모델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augmentation을 하고 특징을 추출을 한 뒤에 지금까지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인풋 데이터를 모델에 넣었습니다. 모델은 4개의 convolution block으로 이루어진 심플한 CNN을 조합하여 구성하였고요. 시도한 기법들, 이 부분들은 관련 논문에서 성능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다고 소개된 기법들 중에서 저희가 구현을 시도한 것들이에요. 먼저 Butterworth 필터입니다. 이것은 low, high frequency를 완만하게 잘라주는 필터인데요. SciPy에서 Butterworth 필터 구현에 필요한 모듈을 가져와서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위를 잘라준다는 점에서는 뒤에 이제 post processing에서 시도하는 blank region clipping이라는 기법과 결과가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저희가 이것은 적용은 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Concatenation based augmentation, 이것은 imbalance 문제와 데이터 부족의 문제를 완화하기 위해서 클래스 데이터를 concat해서 새로운 데이터를 생성하는 기법이었어요. 이거를 구현하는 자세한 과정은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Train test split을 할 때 stratify라는 파라미터가 있었어요. 이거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Baseline 코드와 task 1, 2 모두에서 train test split을 할 때 이 값을 주었는데요. 이것은 라벨의 클래스 분포를 균등하게 배분하는 파라미터예요. 그래서 class imbalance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써보았는데 사실 저희는 그 앞에서 concatenation based augmentation을 하면서 class imbalance가 많이 완화가 되긴 했어요. 그래서 이것의 값은 그냥 normal crackle wheeze 그리고 crackle wheeze both 두 개가 있는 both class 그 비율대로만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적용한 그 augmentation 네, shift와 스피드입니다. 데이터 수를 늘리기 위해서 웨이브 파일에 대해서 shift와 speed augmentation을 적용하였는데요. 이 augmentation은 nlpaug라는 라이브러리에 이미 잘 구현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Shift 같은 경우에는 duration을 많이 줘서 masking을 한 효과가 나게 하고 싶었어요. 왼쪽 위에 있는 이 plot이 shift를 적용하기 전과 후 사운드 데이터를 시각화한 것이고요. 오른쪽은 세 개의 샘플로 augmentation이 잘 작동하는지를 확인을 해본 부분입니다. 이렇게 baseline 코드를 바탕으로 질병 분류 그리고 수포음, 천명음 분류 두 가지 task를 저희가 진행을 하였는데 그중에 첫 번째였던 과업은 이제 baseline 코드에서 모델만 살짝 변형을 들어갔어요. 첫 번째로 저희가 분류해야 하는 것은 질병의 유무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진단한 질병 클래스는 그 COPD라고 해서 만성 폐쇄성 질환이라고 라벨이 붙어 있는 정보와 데이터와 healthy한 뭐 이런 걸 포함해서 8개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모델인데요. 제공받은 baseline 코드의 모델이 4개의 convolution block으로 이루어진 그 심플한 CNN이었는데 여기에 ResNet 기법의 skip connection을 달았고 기존 정확도 94%에서 96%로 향상이 돼서 두 번째 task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분이 발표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발표를 진행할 bAIkery 팀의 장혜선입니다. 저희는 제1과업을 마친 후 추가 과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추가 과업은 같은 dataset을 8가지의 질병이 아닌 총 4가지의 클래스로 분류하는 작업입니다. 저희는 기존 적용하였던 전처리와 피처 추출 방법에 새로운 패딩과 증가 방법을 추가로 구현하여 클래스 분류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분류하고자 한 클래스는 4가지로 normal, crackle, wheeze, 그리고 crackle과 wheeze가 같이 들어있는 both입니다. 저희는 이를 잘 분류하기 위해서 여러 방법을 시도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기존에 사용하였던 zero padding 대신 두 가지의 새로운 패딩을 시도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 imbalance 해결을 위해 Concatenated Based Augmentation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Concatenated Based Augmentation은 같은 클래스의 데이터를 랜덤으로 두 가지를 뽑아 서로 merge하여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방법입니다. 저희는 이를 통해 약 6,800개의 데이터를 약 13,000개로 증가시킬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적용한 새로운 패딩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duplicate padding입니다. 현재 인덱스의 파일을 원하는 최대 길이까지 복제하여 패딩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로 smart padding입니다. 이는 저희가 참고한 RespireNet 논문을 기반으로 구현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조건입니다. Normal class의 경우 normal class만, 그 외의 클래스의 경우 같은 클래스 혹은 normal class가 붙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현재 인덱스의 환자 번호와 다음 인덱스의 환자 번호가 같으며 앞서 설명드린 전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 데이터를 연결시켰습니다. 만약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했다면 duplicate padding으로 패딩하였습니다. 인덱스 0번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들어가자면 만약 조건을 만족시켜 데이터를 붙였는데 최대 길이에 도달하지 못한 경우 다음 인덱스와 그 다음 인덱스의 조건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만족한다면 동일하게 데이터를 붙이고 길이를 확인하였고 만약 만족하지 못한다면 반반의 확률로 기존 데이터를 추가로 붙이거나 다음 인덱스의 데이터를 붙이는 방식으로 패딩을 진행하였습니다. 각각 패딩된 파일은 다르게 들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zero padding입니다. 네, 그 다음에 duplicate padding입니다.
네, 그 다음에 smart padding입니다. 네, 각각 다르게 패딩된 걸 들으실 수 있으셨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이후 더 나은 학습을 위해서 blank region clipping을 시도하였습니다. 이는 높은 주파수 대역의 빈 영역을 제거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방법들을 토대로 각각에 맞는 padding과 augmentation 방법을 적용하여 총 두 번의 시도를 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도의 dataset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렇게 구성한 dataset을 가지고 저희는 두 가지 모델을 통해서 성능을 측정하였습니다. 모델은 ResNet 34와 task 1에서 사용한 Simple CNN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ResNet 34보다 Simple CNN 모델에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는 원본 데이터 수가 적어 깊고 무거운 모델일수록 쉽게 과적합되는 경향이 있다고 예상됩니다. 그래프에 나와 있다시피 epoch 30에서 40 정도에서는 더 이상 학습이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다양한 시도로 기존보다 9% 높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시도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첫 번째 시도에 비해서 좀 더 복잡한 dataset을 구성하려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 시도의 경우 아직 코드가 돌아가고 있어서 혹시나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오늘 밤에 저희 GitHub에 들어오시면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해커톤 기간 동안 사운드 데이터의 이해, 데이터의 전처리, 그리고 데이터 imbalance 해결을 위한 증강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모델에 좀 더 집중하지 못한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추가 과업까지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bAIkery 팀. 네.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 자유롭게 진행해 주세요.
네, 이제 조원양입니다. 저는 일단은 이 프로젝트 진행하시는 동안 전혀 관여를 안 했었고요. 네, 일단은 좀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training set하고 test set 나누실 때 그 환자 아이디를 구분을 해서 나누셨는지 아니면 그냥 개수 위주로 나누셨는지 일단 그게 제일 좀 궁금하고요. 네, 그게 제일 일단은 먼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질문에 답변 드리자면 저희가 train과 테스트를 나눌 때는 환자 아이디를 구분짓지 않았습니다.
네, 먼저 참고로 좀 얘기를 드리자면 이 의료 데이터 같은 경우에 이제 이 dataset 같은 경우에는 같은 환자에 대해서 여러 지점을 측정하기 때문에 이게 한 환자의 소리가 training set과 validation set, test set으로 나눠지게 되면 그게 테스트 결과에 좀 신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의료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 환자 아이디 기준으로 해서 training set으로 몰던가 아니면 test set으로 한꺼번에 다 몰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아까 그 데이터 augmentation 한 것 좀 다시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혹시 보이실까요?
네, 잘 보이고 있습니다.
shift하고 스피드 저렇게 이렇게 진행하신, 네, shift하고 스피드 그렇게 그 추가로 해보신 이유가 뭐라고 하셨었죠?
저희가 데이터 증강을 위해서 다양한 augmentation 기법을 사실 사용해 봤습니다.
네.
SIFT와 SPEED뿐만 아니라 다른 augmentation 기법들도 사용해 봤는데 저희가 저희 dataset에서 저희가 저희 <laughs> dataset을 가지고 가장 쉽고 빠르게 적용할 수 있었던 augmentation SIFT와 SPEED였고, 네, SIFT와 SPEED였고 저희 데이터의 shape 변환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적용할 수 있었던 augmentation 방법이었습니다.
아, 네, 저 그게 궁금해서 지금 여쭤본 거예요. 이게 소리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특히 의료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augmentation 잘못할 경우 그 질병으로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 바뀌기 때문에 좀 중요해서 그거 잘 이해를 하셨는지 한번 여쭤본 거고요.
네.
그리고 아까 리콜 부분 좀 잠깐 결과 나온 거 볼까요? 지금 그 일단 리콜 부분이 지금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사실 <laughs> 저희가 참고했던 논문에서의 리콜 값은 클래스 중에 하나에 좀 더 집중되게 결과가 잘 나오는 리콜 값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 클래스에 특출나게 잘 맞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normal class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장 잘 분류할 수 있는 클래스였기 때문에 높은 값이 나오는 게 당연한데 crackle과 wheeze하고 both의 리콜 값도 저희가 높이려고 상당히 많이 <laughs> 노력하였지만 생각보다 부족한 결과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은 그게 저게 그냥 무조건 막 crackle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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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50% 이상이 될 텐데, 그쵸?
네네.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저도 발표 되게 잘 들었습니다. 초반에 어떤 feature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feature들이 어떤 건지 소개해 주셔서 듣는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질문을 좀 드리면은 일단 그 발표를 해주신 거에서 이런 시도들이 있다를 소개는 해주셨지만 그 시도 하나하나당 A/B 테스트가 있었는지가 조금 궁금해요. 그러니까 한 과정을 한 다여섯 개 소개를 한 다음에 증강은 이것도 해보고 모델은 이렇게 바꿔봐서 나중에 뭐 어느 정도 올랐다라는 말씀은 있는데 그 증강 하나하나가 의미 있었는지는 소개를 안 해주신 것 같아서 그게 A/B 테스트가 없었던 건지 아니면은 그냥 생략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발표드린 부분에서 조금 혼란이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가 baseline에서 진행했던 augmentation을 기본으로 같이 적용을 하였고, 거기에 추가적인 augmentation을 적용을 하였는데, 저희가 지금 원래는 두 번째 시도까지 해서 총 3개의 테스트 비교 set을 가지고 싶었지만, 현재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baseline에 있었던 시도와 그리고 task 2의 첫 번째 시도의 결과를 비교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baseline에서 저희가 accuracy가 50%가 나왔었고, 그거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진행했던 duplicate padding이랑 concatenation based augmentation 이 두 가지를 추가로 진행하였을 때 9%의 accuracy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각각 한 가지만 적용했을 때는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는 확인할 수 없는 건가요?
저희가 그 부분까지는 커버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또 그 음성 쪽은 많이 다뤄보진 않았지만 자연어 처리할 때 어쨌든 데이터를 수정하거나 증강할 일이 많은데 하실 때 저희가 모델도 파라미터나 그 weight 값이 어느 정도 그 몇 점인지 뭐 weight and bias나 아니면 MLflow나 이런 걸로 기록하는 tool들이 있는데 그것처럼 좀 그런 dataset도 수정하거나 증강할 때 versioning해서 좀 관리하시면은 나중에 그 실험을 기록할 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다음에 프로젝트 하실 때는 그 dataset을 수정하실 때마다 versioning해서 관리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네, 혹시 또 추가 질문사항 없으실까요?